안녕하세요. 무사가 3차 개방 스킬 협찬을 받아서 이제 어느 정도 좋은지 그리고 딜 개수도 얼마나 좋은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갑시다. Let's get it. 근데 각수도 섞어보고 싶은데 어떡하지? 개화를 빼볼까? 네, 개화를 한번 빼볼게요. 무사분들이 보기에는 좀 되게 이해 안 되지만 스킬을 다 한번 다 써보고 싶어서 개화를 한번 빼볼게요. 각수. 넘어졌을 때 각수 두 번 맞추는 것도 데미지가 좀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 어? 좋아! 가자! Let's get it! 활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용오름과 각수 그리고 격풍 한번 섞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오름이 기본적으로 콤보용으로만 쓰시는데 이게 화면 가리기 용도 좋아요. 무슨 말인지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오름을 맵 중앙에서 쓰고 그 속에 파고들어서 편전. 자, 용오름 파고들고 파고들어서 편전. 걸렸죠? 안 보이죠? 상대가 무사가 뭐 하는지. 파괴 버티고 격풍 한번 써볼까? 아, 격풍은 슈퍼모가 아니구나. 오케이. 이렇게 쓰는 용도가 있습니다. 용오름 방금 보셨죠? 용오름을 써서 상대가 우리가 뭐 하는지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들어가서 편전이나 역극 이런 거 용오름 다시 쓰고 들어가서 편전. 이런 용도로도 좋아요. 연막작전은 괜찮아요. 이것도 맵 중앙에서 쓰고 들어가서 편전. 걸렸죠? 역극 각수 세 번 짝짝짝. 이렇게 이거 세 번 맞아요. 각수가. <laughs> 자, 좋았다. Good. 이것이 용오름 활용법. 매칭됐어. 어? 투력 500? 실화냐? 투력 500은 뭐냐? 각수 세 번 맞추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편전 톡. 역극 2타. 각수 세 번 짝, 짝, 짝. 오케이, 좋죠. 파괴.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야, 투력 500 차이 맞나 봤냐 다들? <laughs> 제가 요즘 밀고 있는 멘트를 하나 더 쓰려고 해요. 투력 500 차이 맞나 봤냐? <laughs> 오케이, 투력 이 정도 차이면 괜찮아요.
<laughs> 근데 격풍 데미지 좀 되게 근처에서 맞추니까 좋네요. 용오름 다음에 맞춰보자. 역극 2타, 용오름, 격풍, 파회. 근데 격풍 두 번 맞추는 것도 데미지가 제일 세겠다. 그럼 역극 다음에 맞춰볼게요. 격풍 됐죠? 역극 2타, 격풍 1타. 앞으로 가서 격풍 2타. 야, 데미지 엄청난데? 호태백이 번개 버티고 편전 쪽 역극 용으로 Good. 격풍 두 번 데미지 엄청난데요. 역극 2타 다음에 개화보다 더 많이 되는 느낌인 건 기분 탓인가요? 근데 각수 보여드렸으니까 각수를 빼보자. 각수 빼고 여기다 개화를 당연히 넣어야 되는 건 맞는 건데. 오케이. 근데 역극 다음에 편전, 역극, 그리고 격풍, 개화 써볼게요. 일단 용오름으로 시야 가리기 한번 해보죠. 용오름 시야 가리고 들어가서 편전 툭, 역극 2타, 격풍, 개화. 편전 툭, 용오름, 용오름 한 번 더. 그리고 역극 2타, 월광. 아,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맞았네요. 피해복하실 거죠? 안 하십니까? 편전 툭, 역극! 짧았어! 까! TTTT TTT 구르기 구르기 편전 툭, 역극! 격풍! 격풍! 그 <laughs> 아, 격풍 데미지 좋다. 오케이. 갑자기 매칭이 잘 되네요. 대시개화 쓴 다음에 대시개화 기절이잖아요. 격풍 맞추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시개화 한번 노려볼까요? 개화를 굳이 이제 그 방패 맞게 부시는 것도 개화가 좋아요. 타격 개수가 더 많아서. 근데 편전 한번 괴롭혀주고 역극 2타 월강 1타. 가장 기본 콤보죠. 빠지고 파회. 턱턱 빠지고 호태배고 격풍. 네, 격풍. 호태배기 다음에 격풍이 안 됐네. 역극을 맞췄어야 되나봐요. 오! 너무 아프잖아요, 님. 빠염!
격풍이 최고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계속 봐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격풍이 그냥 최고다. 다 필요없네. 격풍이 최고야. 얼어 죽을 개화. 격풍이 최고다, 여러분. 오, 프레임 부드러워졌네, 더 훨씬. 기기 최대로 해서 좋습니다. 진작에 이렇게 해놓을걸. 편저툭. 용으름. 격풍. 앞으로 가서 격풍. 파괴 맞고 번개까지 맞고 고른 다음에 편전툭. 역극. 역극. 왜? 용오름. 용오름. 아! 편전툭. 역극 2타. 격풍. 개화 마무리. Good. 회오리맨. 회오리가 최고다. <laughs> 오케이. 대시계열을 한번 써볼까? 대시계화. 그리고 파괴. 아, 뒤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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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였어. 편저툭. 역극 2타 월각. 야, 바닥 데미지, 바닥 데미지. 후퇴배기 파괴. 그리고 편전. 격풍! 격풍! <laughs> 토네이도맨. 역시 회오리가 짱이다. 그쵸? 역극 다음에 용오름 다음에 용오름 격풍 한번 해봐 볼게요. 아마 될 거예요. 앞무빙 저도 알고 있습니다. 편저툭. 역극 2타 용오름, 용오름 격풍. 네, 맞죠? 회오리남 좋습니다. 파괴 톡톡. 대시개화. 오케이. 용오름 격풍 용오름. 무사 오늘 이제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 써보니까 격풍이라는 스킬 데미지가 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열 데미지, 지금 이게 라브리프가 7%인데 만약에 정말, 물론 라브리프 max로 가신 무사분은 거의 없겠지만 이 라브리프가 max로 되어 있으면 격풍 데미지가 엄청날 것 같은데요. 혹시 다음번에 협찬 받아볼 수 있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킬 콤보는 아까도 이제 사용법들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용오름을 이제 상대 맵 중앙에서 시야를 가린 상태에서 이제 이 이펙트 사이를 회피기로 들어간 다음에 편전이나 역극, 또 아니면 또 한번 꼬아가지고 이제 후퇴배기 이런 걸로 이제 이 용오름 임팩트 사이에서 이제 편전 날리는 거 이런 거 좀 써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콤보는 좀 보여드리긴 했는데 좀 여러가지 좀 더 알게 되면 다 알려드려 볼게요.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